안녕하세요. 유틸리티 박스의 국화입니다. 오늘은 면도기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전기 면도기이고 필립스에서 나온 구천 시리즈입니다. 정확한 모델명은 에스 구구팔오입니다. 정확한 설명을 뭐 해드리면 좋겠지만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모양은 보이다시피 이렇게 생겼고요. Skin 아이큐 테크놀로지가 탑재되어 있고 Wet and Dry, 건식과 습식을 모두 지원합니다. 일 분 충전으로 육십 분을 사용할 수 있고요. 삼백육십 도 flexing head를 가지고 있습니다. 블루투스로 앱을 연결할 수도 있고요. 뭐 Dual Steel Precision Blade라고 해서 뭐 좀 더 초밀착해서 면도를 할 수 있다, 뭐 이런 기술인 것 같네요. 측면에 보면 설명들이 잘 되어 있네요. Protective Skin Glide Technology가 되어 있어서 뭐 이런 부분들이 부드럽게 뭐 면도할 때 자극 없이 할 수 있다, 뭐 이런 뜻인 것 같고요. 피부를 보호해주고 압력 가드 센서가 있기 때문에 적당한 압력이 표시가 되면 여기 불빛이 들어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초당 오백 번 파워 센서가 계속 적당한 효율적인 파워를 측정을 하고요. 모션 컨트롤 센서가 되어 있다고 하네요. 어떻게 면도를 하는지 자세를 정확히 잡아주는 그런 기능일 것으로 보이고요. 분당 십오만 번 커팅 액션이 있고 칠십이 가지 self sharpening blade라고 하네요. 어, 이 blade 자체가 칠십이 개고 돌아가면서 스스로 연마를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앞에서 설명했던 압력 가드 센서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적당한 압력으로 눌러야지 초록불이 들어오고요. 삼백육십 도 flexing head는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돌아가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뒤에는 팝업 trimmer가 내장이 되어 있고요. Quick Clean Pot이라고 해서 세척 station도 있는데, 어, 알아보니까 이게 전원을 공급하는 방식은 아니고 면도기를 꽂아서 면도기가 세척 모드를 돌려주면 여기서 알아서 세척을 해주는 방식이고 따로 건조 팬 같은 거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설명했던 대로 필립스 shaving 앱을 다운로드해서 면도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블루투스 연결을 할 수가 있고요. 제가 구매한 구구팔오 모델은 스타일링을 위한 수염을 정리하기 위한 수염 스타일러가 들어 있습니다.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길이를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최대로 했을 때는 이 정도 길이고 최저로 했을 때는 이 정도 길이가 됩니다. 당연하게 전용 충전기가 들어있고요. 여기는 모양이 일반적인 팔자는 아니고 전용 충전기라서 모양이 조금 다르게 되어 있네요. 출력은 오 점 사 와트가 나가는 전용 충전기입니다. 마감은 그냥 그저 그렇네요. 잘 쓸 것 같진 않지만 청소용 솔이 하나 들어있네요. 충전 스테이션은 이렇게 생겼고요. 밑에는 미끄럼 방지 패드가 달려 있습니다. 네, 우측 측면에 전용 어댑터 꽂는 곳이 있고요. 이렇게 꽂아주면 됩니다. 안에는 carrying bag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한번 열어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안에는 비닐 포장으로 한 번 더 감싸져 있고요. 전원을 켜니까 이렇게 애니메이션 같은 게 보이네요. 초기 상태에서는 십오 퍼센트 충전이 되어 있네요. 충전을 한 다음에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고요. 네, 여기 흠집이 상당히 많이 보여서 보호필름이 붙어 있는 게 아닐까 하고 뜯어보려고 했는데 그렇지가 않네요. 초기 마감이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에스 구구팔오라고 이렇게 모델명이 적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아이피엑스 칠 방수를 지원한다고 적혀 있습니다. 트리머는 아래쪽으로 당겨서 이렇게 빼는 형태고요. 상당히 말랑말랑하게 스프링이 동작을 하네요. 적은 힘으로도 면도가 잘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헤드 부분도 움직입니다. 세척을 하거나 망을 교체할 수 있게 이렇게 열리고요. 충전을 하고 그리고 또 사용을 해보고 나서 더 자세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더 들어있는 구성품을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뭐 매뉴얼로 보이는 종이들이 종이 책자 팸플렛이 들어있고요. 아래에는 세척액이 들어있고요. 뭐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뭐 새 거라고 하기에는 먼지들이 많이 묻어 있어서 조금 기분이 좋진 않네요. 또 세척팟에 전원 버튼을 누르고 일 분간 있으면 세척이 된다는 표시가 되어 있고요. 전원이 적을 때는 아무래도 사용하면 안 될 것 같네요. 여기에는 이제 세정액 오래되었을 때 교환을 하라는 알림이 뜨도록 되어 있고요. 아래 이 부분은 고무 재질로 미끄럼 방지가 이렇게 둘러져 있고요. 세정팟이라고 부르는 이 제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떤 구조물이 되어 있네요. 그래도 세정팟이라고 부를 만큼 이렇게 세정액이 왔다 갔다 하는 통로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걸 열어서 한번 설치를 해 볼게요. 네, 이중으로 포장이 되어 있고요. 냄새를 맡아보니까 향긋한 뭐 상쾌한 냄새가 나고요. 아, 여기 손잡이가 있네요. 손잡이를 이용해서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세척 카트리지 교환 알림 뜨는 곳이 있고요. 어떤 원리로 빨아 올린지까지는 정확히 모르겠네요. 한번 써보고 나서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척팟에 전기 면도기를 거꾸로 꽂고 전원 버튼을 눌러주면 이렇게 세척을 시작합니다. 소음은 당연히 면도할 때 소음과 비슷하고요. 시간은 대략 오십 초 정도 걸리네요. 가까이에서 보면 세정액이 올라와서 거품이 생겼다가 사라집니다. 마무리가 되면 다시 알림음과 함께 애니메이션이 뜹니다. 참고로 건조 기능은 따로 없어 자연 건조 방식입니다.
턱 쪽이나 목 쪽이 보통 덜 자라거나 안 잘리는 곳인데 전반적으로 매끈하게 잘 잘렸네요. 예전 면도기는 인중이나 입술 밑이 잘 안 잘렸는데 면도 동작이 불편하긴 했지만 잘 잘렸습니다. 반대쪽 볼이나 턱의 털도 깔끔하게 면도가 되었습니다. 앱은 배터리 잔량이나 카트리지 tracker 등이 있는데요. 배터리 상태에 들어가면 배터리 잔량과 남은 면도 시간 등이 나오고, 카트리지 tracker에서는 세척액의 수명을 확인하고 새 카트리지 구매도 바로 가능하게 되어 있네요. 이제는 익숙해져서 쓰진 않지만 적정한 압력인지 모션은 적절한지 실시간 피드백을 해주는 기능도 들어있습니다.